자, 경기 들어갑니다. 이공이삼 더블유에스비 시즌 사 예선전 LuChaeL 선수와 Lyn 선수의 경기입니다. 경기는 비오쓰리고요. 일단 박준 선수가 처음으로, 어, 처음이죠. 예, 예선에서 이제 예선으로 떨어졌는데 지난 시즌에 굉장히 좋은 스코어를 기록했지만 진짜 아슬아슬하게 밀려가지고 이제 예선으로 떨어지게 됐는데, 자, 다시 한번 바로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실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포스를 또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요. 노재욱 선수가 또 최근에 게임 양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노재욱 선수도 준비가 어느 정도 돼서 왔을 거기 때문에 노재욱 선수 경기도 좀 기대가 됩니다. 자, Lyn 선수의 첫 번째 영웅 파시어고요. 빌드는 헤드헌터. 자, 언데드 같은 경우에는 데스나이트 굴 빌드, 무난한 굴 빌드죠. 정면 직선으로 한번 가보고 그다음에 옆에 가면서 위치를 파악을 해볼 거고요. 파시어 나왔고 build barrack 타이밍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언데드도 아, 이거는 헤드헌터 빌드겠구나 그건 알 수가 있고, 바로 먹는 게 아니고 바로 상대 쪽으로 뛰면서 상대의 견제 그리고 빌드도 보는 그런 스타일로 준비해온 박준 선수입니다. 자, 에콜라이트가 옆으로 왔기 때문에 이쪽을 주력으로 이렇게 왔을 것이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 타이밍이 물론 요렇게도 갈 수 있긴 하지만 스틸 안 됐고요. 만나긴 했는데 별다른 이득을 가져가긴 좀 어렵습니다. 언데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레벨 이까지 옆에 거북이까지 먹어주면서 레벨 이에 Unholy Aura까지 찍고 싶은 게 약간 목표긴 하거든요. 와, 늑대로 몹을 끌어가지고 이쪽을 아예 못 가게 막았어요. 그래서 그러면 반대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북이 쪽을 잡는 거보다는 이쪽을 잡는 게 좀 더 어려워요. 지금 보시면은 아머 타입이 헤비 아머고 이 거북이는 아머 타입이 이제 미디움 아머. 그래서 요 일반 공격에 일반 공격에 좀 피해를 받는 아머 타입을 가지고 있죠.
레벨 이까지 찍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있긴 한데, 아, 망토 두 개. 이거 제가 최근에 경기에서 망토 세 개를 들고 게임을 해봤었는데 진짜 망토만 나오면 좀 기분 나쁘거든요. 차, 차라리 쓸모없는, 그러니까 지금 데스나이트에게 민첩 슬리퍼 두 개가 훨씬 좋죠. 공속이 좀 더 빨라지기도 하고 뭐 아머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하이드 망토는 진짜 네, 하이드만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이죠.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드 망토가 낮에는 쓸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밤에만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아예 안 썼었는데, 요즘은 이제 낮에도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되어서 낮에도 좀 쓰기 때문에 좀 값어치가 예전보다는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개만 팔았어요. 헤드헌터 여섯 개까지. 보통 <clears throat> 육 헤드헌터까지만 뽑고 잠깐 멈추거든요. 더 뽑으면은 자원이 안 맞기 때문에. 자, 지금 박준 선수의 사냥 코스가 이제 상대 쪽을 싹싹 긁어먹는 루트이기 때문에 나중에 본진 앞쪽에 세컨 경험치 주기에는 또 편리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재욱 선수, 와, 하나 더 나왔네요. 일 레벨 연구 아이템을 세 개를 먹었는데 다 하이드 망토가 나왔고, 여기서라도 좋은 거 하나 나와주나요? 그러면서 중멀. 아, 나온 책도 민슬. 아, 민책. 민책까지 나와주면서 완전 진짜 쓸모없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민슬은 냅뒀다가 다크레인저 주면 되거든요. 근데 민책은 당장 바꿔야 되니까 스탯이 너무 별로고, 요 아이템? 와, 이거 노재욱 선수는 좀 화가 날 것 같은데요. 굉장히 과감한 사냥 코스를 선택하고 있는 박준 선수고요. 지금 약간 상대 쪽 그냥 사냥터를 씨를 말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도 떡 좋은 아이템은 아닙니다. 화염망토. 훨씬 좋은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화염망토는 네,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별로죠. 자, 근데 문제는 노재욱 선수가 약간 필살기를 꺼내왔다라는 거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패멀은 아니고 중멀을 좀 이른 타이밍에 하면서 꽤나 좋은 동선으로 가고 있어요. 다만 안 좋은 거는 진짜 이 아이템이 너무 안 좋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기 설마, 아, 바이탈은 그래도 괜찮죠. 원하는 아이템이야 뭐 구클러 같은 거였겠지만 그래도 바이탈은 괜찮습니다.
와, 양 선수 다 그냥 사냥 위주로만 게임을 하고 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변신해야 됩니다. 이거 얼음타워. 아, 삼 티어 누를 생각인가요? 그냥? 네, 변신했고. Devotion. 자, 오라 아이템은 언제나 좋죠. 자, 양쪽 다 사냥 위주로만 계속 돌고 있는데 이제 한 번쯤 만날 때가 되긴 했거든요. 이만큼 언데드가 테크가 늦은 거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를 일부러 추가를 안 하는 빌드입니다. 에콜까지 뽑다가 혹시나 이제 늑대가 정찰 왔을 때 걸릴 수도 있고, 뽑느라고 시간을 쓰는 것보다는 내가 좀 자원을 늦게 캐더라도 네크로폴리스에서 이제 뽑아서 넣어주겠다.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노재혁 선수가. 다만 근데 아이템이 잘 뜨지 않았고 이제 지금 타이밍의 문제예요. 지금이 좀 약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포탈도 없잖아요. 이거는 언데드가 도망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너 뭐 없구나, 이게 감지가 됐기 때문에. 그쵸. 자, 굴 세 기까지. 근데 굴 세 기면은 싸게 잘 뺐습니다. 지금 언데드는 뭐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싸게 잘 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몰래 멀티 지금 투자한 만큼은 못 뽑았어요. 만 이천오백일 텐데 지금 사백 정도 캐가지고 지금 건물만 이것만 사백오십 원이거든요. 뽑은 에콜라이트 숫자 생각하고 그러면은 확실히 투자가 더 많이 되긴 했습니다. 아, 용맹의 투구도 딱히 원하는 아이템은 아니긴 해요. 이거 타워 그쵸, 다 변신하고 앞에 뭐 바리케이트도 칠 수 있으면 좀 쳐줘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재혁 선수가 지금 자원은 이제 좀 쌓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돈이 팔백 원 막 이렇게 오르잖아요. 한번 가보는데요. 자, 봤어요. 그럼 여기서 박준 선수의 판단. 사실 밀면 가장 좋거든요. 투자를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투자한 것만큼은 아직 못 뽑, 아직도 못 뽑았어요.
언데드가 이걸 포탈 타서 타워를 끼고 버틸 수 있으면 이거 언데드한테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못 버티고 밀리게 되면 안 되거든요. 이거 빨리 고쳐야 됩니다. 이거 얼음 타워는 진짜 핵심이에요. 핵심. 아, 좀 너무 쉽게 잘 까졌고요. 레이더! 레이더 잘렸어요. 잘 잘라줬고, 자, 구울 먼저. 영웅 굳이 무리하게 안 치고 유닛부터 차근차근 잘 잘라주고 있는 Lyn. 아, 이거 타워는 무조건 좀 지키면서 해야 되는데 일단 처음 얼음 타워가 너무 쉽게 까진 것도 좀 있고요. 아, 두 번째 타워까지. 이러면 버티기가 점점 힘들죠. 영웅 레벨을 많이 올리긴 해놨는데 언데드도. 자, 리치가 합류하기도 좀 어렵고요. 어, 코일도 킬이 안 됐어요. 병력을 다 끌고 온 거였는데 박준 선수의 타이밍 그리고 이 뚫는 능력이 너무 좋긴 해가지고 치튼 치튼 전사. 자, 타워 어떻게든 지키면서, 아, 근데 타워가 깨졌어요. 이제는 돌려보내려면 삼영웅이 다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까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타겟팅도 옵시부터 완벽하게 때려줬고 사십오 레벨 됐으면 이거 못 막죠. 늑대가 그냥 에쿨만 쳐도 됩니다. 이 상황에서 또 박준 선수는 치튼 나오면 바로 타이니 던질 수 있거든요. 자, 데스나이트 피도 천천히 달고 있고, 자, 마지막 코일 살려주려면은 데일포 줘야 되거든요. 데일포 못 넘겼고요. 지, 지 나오면서 박준 선수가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자, 경기 들어갑니다. Lyn 선수와 LuChaeL 선수의 두 번째 맵 전장 테레나스 스탠드고요. 자, 위쪽 일 대 영 앞서 나가고 있는 Lyn 박준 선수, 자, 아래쪽 파란색 영 대 일 밀리고 있습니다. LuChaeL 노재욱 선수. 과연 이 테레나스 스탠드에서 노재욱 선수가 선영웅을 어떤 걸 할 것인가. 멀티 먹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마찬가지로 박준 선수의 영웅도 궁금하네요. 불마를 할 것인가? 아니면 어? 어? 아, 실수했죠? 아, 완전 실수했어요. 지금 나무를 삼십을 하고 이걸 찍고 갖다 둔다는 게 나무를 들고 금광으로 갔어요. 나무 십이 증발해버려가지고 이 동시상점 빌드였는데 동시상점이 안 돼버렸습니다. 아, 이거는 좀 기분 나쁜 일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찍고 간다는 게 이게 찍지를 못한 것 같아요.
자, 일꾼 하나 정찰. 자, 영웅 크립트로드입니다. 노재욱 선수의 크립트로드, 선 크립트로드 멀티. 이게 성공적으로 들어갈지. 크립트로드가 이제 안 나온 지 꽤 됐거든요. 그러니까 못 본 지 꽤 됐어요. 자, 모든 오크를 거의 뭐 박살 내놨던 그런 크립트로드였는데 더스트를 안 샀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불마가 아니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마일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 이후에 불마인 걸 보면 그때 가서 바꾸면 되니까. 자, 스틸 당하면 안 됩니다. 이거 노재욱 선수. 자, 수정구슬. 일단 더스트가 없는데, 자, 더스트가 없는 <laughs> 대신 일단 수정구슬로. 자, 이게 지금 이너 파이어가 걸려있기 때문에 딜 각이 잘 안 잡힙니다. 그러니까 킬각이. 자, 완벽하게 잘 잡았고요. 자, 레벨 이가 안 찍히면 괜찮거든요. 불마가 엠신을 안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레벨 업만 안 되면. 자, 경험치는 비슷해요. 어우, 크립트로드만 너무 적극적으로 잘 노려줘가지고 이거 일 레벨 크립트로드 그냥 눕겠는데 누웠는데요? 눕겠는데요가 아니고 누웠어요. 이러면 전사. 와, 지지. 게임 시작 삼 분 만에 이 게임을 마무리 지으면서 박준 선수가 이 대 영 승자조 올라갑니다.